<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아플 것 같아.
그리고 생각보다 눈이 딱딱합니다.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얼었네요.
앞으로 했으면 강냉이 다 털렸겠다, 씨.
네, 여러분 차오차오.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되게 춥네요. <laughs> 지난 주말에 이 돌로미티 쪽에 눈이 많이 왔다 그래서 설경을 좀 찍으러 왔거든요. 집에서 1시간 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아우론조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10월 달이라서 이렇게 많이 안 추울 줄 알고 패딩 하나 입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춥네요. <laughs> 입기 보이세요? 잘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 산에 올라가서요. 아직 가을이지만 눈 쌓인 아름다운 풍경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하세요. 출발! 이 산이라서 추워요. 더 춥기 때문에 10월 달에 돌로미티 여행하실 분들은 정말 한국의 겨울에 입는 옷 같은 따뜻한 옷들 챙겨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맛있는 사과파이로 간단하게 아침을 해결했습니다. 역시 알프스는 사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 미주리나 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돌로미티는 워낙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라서 겨울철에도 제설 작업을 잘 하거든요. 그래서 운전하시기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주말에 내린 눈이 아직도 안 녹고 잘 남아 있는데 와, 풍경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첫 번째 목적지 미주리나 호수에서 간단하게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고요. 그 다음 목적지인 트레치메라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역시나 도로 위에는 제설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풍경이죠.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올라가면 진짜 멋있거든요. 근데 지금 눈 때문에 길이 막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밤에 내린 눈 때문에 도로의 갓길은 다 사라졌고요. 산으로 올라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차와 나가려는 차들로 <laughs> 뒤엉켜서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쪽에 있는 운전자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와중에도 자꾸 차가 들어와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차와 버스까지 합쳐져서 결국 제가 뒤로 가서 좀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봤지? 장난 아니지? 나가려는데요. 지금 길이 다 막혔어요. 그래서 <laughs> 사진 찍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망했습니다. <laughs> 한 시간을 기다렸지만 아무런 해결책이 보이지 않아 움직여 보기로 했습니다. Sì, sì, no. Vorrei uscire ma non c'è strada. 도로 상황을 전혀 모르는 직원이 우리에게 막무가내로 차를 빼라고 하는 상황이었고요. 제가 내려서 가서 보라고, 도로가 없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결국은 직원도 포기하고 우리는 기다리기로 했는데 이게 도로가 열릴 기미가 안 보였어요. 결국은 그러니까 누군가 나서야 되는데 결국은 우리가 나서기로 했습니다.
나서는 사람이 없어, 이씨. 아, 저기 개판인데? 예, 저 개판이야 지금.
에.
황무차한테 조금 그러라 그래.
검은 차? 차? 둘이 싸워 싸워 싸워. <laughs> 일단 선배 나오면.
이게 일단 들이대야 될 것 같아.
일단 들이대기로 했습니다.
우리 나갈 수가 없는데. 같이 가! <laughs>
결국 우리 일행은 길을 다 정리하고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날 이 도로 위의 영웅은 저희였습니다. 예! 꽉 막힌 도로를 뚫어 영웅이 되었던 우리 일행은 트레치메라는 아름다운 산을 못 본 아쉬움을 뒤로하고 점심 식사를 위해 다시 미주리나 호수로 돌아갔습니다.
신발 여름 신발인데 이거. <laughs>
아니 태식 씨 뭐 군대에서 동계훈련 안 했어요?
아니 선배 그거 알아요? 원래 혹한기보다 10월 11월에 하는 작게 훈련이 더 춥고 더 힘들어요.
나 해군이라서 몰라.
와, 눈 너무 부셔.
10월인데도 여러분 정말 한겨울 풍경이죠. 근데 지금 날씨는 되게 따뜻해요. 진짜 이 패딩을 입어서 좀 더울 정도로 따뜻하고요. 눈에 반사되는 그런 빛 때문에 생각보다 눈밭이지만 많이 춥진 않습니다. 와, 아저씨 상남자네, 상남자. <laughs> 자, 잘 먹겠습니다. 먹으면 되죠? 네, 이거요.
네, 드세요, 드세요. 1인 1피자는 아니고요.
따뜻한 실내에도 자리가 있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걱정되어서 실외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간단하고 저렴한 피자로 선택했습니다. 실제로 이쪽 동네가 소를 많이 키우고요. 이 신선한 이 풀을 뜯고 자란 소가 맛있는 우유를 만들기 때문에 이곳 치즈가 이탈리아에서도 유명합니다.
채팅을 못 볼 텐데?
그 신선한 치즈로 만든 피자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아유,
조촐한 식사였지만 아름다운 풍경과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지금도 그 맛이 기억나는 최고의 피자였습니다.
그 정도예요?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 호수 한 바퀴를 걷기로 했습니다. 그냥 보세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냥 보시고 즐기세요. 와. 이런 때 아닌 10월의 폭설인데요. 그냥 좋네요. 네, 오랜만에 눈 보니까 좀 마음도 정화되는 기분이고 사람이 없어서 더 좋기도 합니다. 이때 이런 손님 때문에 저희가 좀 답답한 시국에 좀 가슴이 탁 트이는 그런 좋은 추억을 가집니다. 눈이 많이 와도요, 저 차가 눈을 바로바로 치워줘서 운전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라면 먹으러 왔어요. <laughs> 농심 진라면 두 군데 다 광고 들어오겠지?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와, 여기 그림 좋네.
오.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이제.
네.
아, 여러분이 진짜 같이 오셔가지고 이게 라면 하나씩 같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라면을 든든히 먹고 저희 일행은 파소 자우라는 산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날씨가 <laughs> 축복 그 자체네요. 와, 산 봉우리 보이세요? 끝에 날카로운 돌 끝까지도 다 잘 보입니다. 영화 스파이더맨에 나왔던 터널을 지나고 20분 정도 꼬불꼬불한 길을 올라가면 파소 자우에 도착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파소 자우라는 돌로미티에서 또 풍경으로 유명한 이 고갯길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해발 2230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난 주말에 내린 눈이 이곳이 고도가 높기 때문에 거의 녹지 않고 남아있어요.
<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리고 생각보다 눈이 딱딱합니다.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얼었네요.
앞으로 했으면 강냉이 다 털렸겠다, 씨.
뒤로 하기 전에. 한번 뛰세요. 간다. 자, 아, 너무 차가. 아, 너무 차가. 야, 야, 야. 야, 그래,
잠깐만. 너무 싫어. 잠깐만. 저거 돌 아니야? 저거 진짜 돌 같은데. 봐봐. 돌이야, 돌.
아, 저기 이렇게 해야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거야.
돌인 거 알았다, 몰랐다.
아, 했어요. 진짜.
왜 괜찮아요?
여러분, don't try this at home.
불멸의 시인 단테가 쓴 신곡을 보면 지옥을 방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지옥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희망이 없는 곳이 바로 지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1년이 되면 상황이 나아지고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 현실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네요. 답답한 시기지만 그럼에도 희망을 품고 걸어가 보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모든 분들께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웃으시고 힘내세요. 파이팅! 그리고 함께해준 이태리 부부 채널과 소중한 영상을 제공해준 유주만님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차오차오.